윤석열 후보님 질문하겠습니다.
네.
그저께 토론회에서 사흘 전에 주택청약 가점 5점과 국민연금 크레딧 그 자료를 주신다 그랬는데 자료를 왜 안 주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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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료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제하고 공약이 똑같이 된 거를 인터뷰에서 이렇게 발굴을 했다고 그랬는데 그 자료가 아직 안 왔어요.
우리가 이거를 젊은 사람들하고, 아니, 그러니까, 네, 인터뷰에서, 네. 아니, 그 인터뷰하는 그 과정과 인터뷰 대상자를 저희가 다 보내드렸잖아요. 그 공약에 도출되는 과정.
아니요, 인터뷰 대상자 명단만 잔뜩 보내주시고 <laughs> 오픈 채팅방에 이런 사람들하고 인터뷰 했노라고.
네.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 이름이 다 나오기 때문에 그건 곤란하다 이래가지고.
예. 예. 아니요. 사람 이름 다 지우고 그 증거를 자료를 달라 그러시니까 검찰총장까지 하신 분이 그렇게,
아니, 그럼 그거를 뭐 저희가, 아니, 그 인터뷰를 안 하고 그러면 조작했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요. 그게 아니라 자료를 주신다 그랬는데 왜 안 주시냐 이거죠.
제가 그거를 우리 유 후보님한테 굳이 공개할 필요도 없는 거지만 이렇게 했기 때문에 궁금하면 제가 보여드리겠다고 한 것이고, 아니, 그 정도면은 된 거지.
아니, 그러니까 주신다 그래서 안 주시니까 제가 드린 말씀이에요.
세상에 그 공약을 만들어가는 과정까지 그렇게 보여준 성의를 갖다가 어떻게 그런 식으로 생각하십니까?
예. 아니요, 그날 분명히 전 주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드린 말씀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뭘 주겠다고 한 겁니까? 그 서로 간에 좀 의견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공약이 도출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다고 했죠.
그날 영상 남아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예. 아니, 제가 주도권이니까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그러십시오.
곽상도 의원 아들이 50억 받은 데 대해서 당이 제명 조치를 하기 전에 본인이 탈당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아까 모두 발언에서 이거는 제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뭐 하여튼 제명이든 뭐 출당이든, 또 지금 본인이 저도 이 당생활을 얼마 안 해봐갖고 탈당계를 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아니, 그냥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만 좀 이야기해 보세요.
아니, 저는 어쨌든 그 국민의힘 당에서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나가는 게 탈당, 그러니 나가는 게 탈당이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탈당은 나간 거잖아요.
네. 아니, 근데 탈당계를 접수해서 받아줘야 나가는 거 아닙니까?
탈당이 맞다. 아니, 그러니까 지도부가 한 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를 묻잖아요.
출당이라든가 이런 거는 어느 정도의 징계 조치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네. 글쎄, 뭐 지도부가 지금 미국에 계시니까, 어?
미국에 있으면 다른 대리하는 사람도 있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뭐 사람마다 의견이 좀 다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 중국 산불에 대해서 어제도 페이스북에 폐기하지 않겠다.
네.
이렇게, 예.
폐기하지 않겠다가 아니고 폐기의 대상조차 안 되는 그냥 무시하면 되는 거라는 뜻입니다.
예. 그러면 대통령이 되시면, 그러면 중국 산불에 대해서 이걸 그대로 그냥 갖고 가십니까?
그게. 네. 네. 아닙니다.
그러면요.
그거는 문재인 정부의 입장이고 그냥 입장에 불과합니다.
예.
약속도 아니고 법적 효력이 있는 그 합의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윤 후보님,
네.
그 캠프에 김성한 교수라고 외교안보에서 핵심 참모로 하시는 분이 이분은 얼마 전에 산불을 폐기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셨더라고요.
네. 네네. 네. 아, 그거는
한번 핵심 참모하고 의논해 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또 한 번 물어야 되니까.
폐기할 가치도 없는 겁니다. 네.
예.
우리 유승민 후보님께 좀 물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제가 지방을 다니면서 이렇게 쭉 시장 상인들과 자영업자들을 만나보니까 이분들이 그 부가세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고, 그래서 저희도 자영업자 구제를 위해서 부가세 감면 공약을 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유 후보님께서 그 복지를 위한 증세가 필요하다는 주장을 하시면서 2017년에는 소득세, 법인세 누진 구조를 강화하고 부가세는 신중하게 해야 된다 하시다가 이번에는 부가세가 복지 증세 가장 간편한 방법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저소득 자영업자에게는 체감 부담이 가장 크고 또 역진적인 이런 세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걸 병 주고 약 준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병 주고 약 줄 생각은 전혀 없고요. 네. 2017년 대선에 소득세와 법인세의 누진 구조를 강화하자는 거는 문재인 정부 들어와가지고 문재인 정부가 그걸 상당히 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한 게 주로 고소득층 소득세 올리고 또 대기업 법인세 올린 그거이기 때문에 이미 그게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윤석열 후보님께서 제가 늘 주장하는 증세 없는 복지는 허구다. 또 우리가 OECD 평균 수준의 중복지를 하기 위해서는 중부담 중복지로 갈 수밖에 없다. 그걸 위해서 국민적 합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저는 늘 주장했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걸 보면 중부담 중복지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께서는 반대하시나 싶은 좀 그런 의구심이 들고요.
그럼 부가세는 좀 많이 좀 늘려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부가세, 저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중복지를 하는데 만약 세금 부담이 필요하다면 지금 문재인 정부같이 국가 채무를 이렇게 늘릴 게 아니라 그거는 당대 동시대에 그 사람들이 세금을 부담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저는 부가세도 한 가지 방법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다른 걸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과거에는 2000년대, 2004년에는 국회에서 그 출자총액 제한 제도를 폐지해야 된다 하시다가 또 2016년에는 그 서울대 강연에서 출총제를 강화해야 된다고 하시고 또 2017년에는 최저임금 1만 원을 주장하다가 이렇게 철회를 하셨는데 이 경제 전문가로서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어떤 뭐 철학이 바뀌시는 건지 아니면 정치적인 어떤 유불리에 따른 것인지 간단하게 좀 답변해 주십시오.
2016년에 제가 출총제 강화 그거는 저도 기록을 찾아보겠습니다.
네네.
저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재벌들의 어떤 그 소유구조에 대해서 뭐 평생 들여다봐 왔던 사람이라서 출총제는 옛날에는 강화하는 게 맞았는데 시대가 바뀌면서 지금 지주회사들이 들어오면서 출총제는 완화할 수 있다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고 최저임금은 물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자, 제가 한 분한테 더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최저임금은 최저임금 답변을 좀
잠깐만요. 이제
윤석열 후보님, 예, 묻겠습니다.
그 평소에 윤 후보님께서 공정과 상식 이걸 이제 제일 강조를 많이 하시고 출마 선언 이후에 지금까지 일관되게 주장을 하세요. 그 윤석열 후보님께서는 다음 대통령이 가장 정말 중요하게 해결해야 될 대한민국의 문제가 한 가지만 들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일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일자리.
네.
그러면 이제 평소 주장하시던 공정과 상식은 그거하고는 좀 다르게, 궤를 다르게 일자리다.
아니죠. 공정과 상식은 가치이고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기준이고 <clears throat> 대통령으로서 해야 할 과업이라 아젠다라고 하면은 그럼 일자리도 공정과 상식이 적용이 돼야 일자리가 또 많이 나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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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리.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노동시장을 유연한다든지.
예, 알겠습니다. 일자리를 <clears throat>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신 거는 뭐 저도 많은 분들이 부동산, 일자리, 이게 이제 중요하다라는 거는 공감을 하실 거고요.
네. 네. 네.
일자리 어떻게, 일자리 만드는데 그 전략이, 제일 중요한 전략이 뭡니까?
지난번에도 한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일자리라는 건 기업에서 나오니까 기업이 일자리 수요가 많이 생길 수 있도록 규제를 혁파해 준다든지 또 공정거래 질서를 만들어주고 또 노동개혁을 통해서 좀 노동시장을 유연화하는 거, 그다음에 뭐 금융이라든가 R&D 같은 각종 지원을 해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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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동개혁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노동개혁은 노동시장의 이중구조를 좀 개선을 하고 또 노동수요 변화 환경에 따라서 임금이라든가 근로조건 같은 것들이 유연하게 적응할 수 있도록 노동의 유연화를 우리가 유도해 나가야 되겠죠.
예. 그거는 어떻게 뭐 무슨 해고를 자유롭게 하거나 이런 법을 바꾸어서 예, 예,
아니, 그거는 제가, 아니, 그러니까 노동의 유연화라는 거는 고용 유연화도 있고 임금 유연화도 있고 근로조건 시간의 유연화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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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고용 문제, 해고 문제는 지금 우리 사회에서 사회적 안전망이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대단히 어렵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해고에 대해서는 지난번 말씀하셨으니까 그 정도로 알겠고요.
네네. 네.
임금 같은 걸 유연하게 하는 그거 자체도 그 노사정 대타협이 안 되면 그거는 힘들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네.
저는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혁신 인재를 100만 명을 양병을 하겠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노동개혁, 규제개혁 이런 거 다 중요하지만 저는 인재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
네. 저도 거기에 10분 동의하고요. 제 시간을 많이 안 주셔서 그렇지만 제가 말하는 기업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는 지금 유 후보님 말씀하시는 혁신 인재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시간 지금 뭐 충분히 쓰고 계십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혁신 인재 필요하다는 동의를 하신다.
네, 수요 공급 양쪽에서.
예, 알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관련해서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검찰, 그러니까 이 특검의 그 박영수 특검의 수사팀장을 하셨죠.
네. 네, 네.
그리고 중앙지검장을 하셨고요.
네.
검찰총장을 하셨는데 우리 윤석열 후보께서 검찰에 계실 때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재판에서 직권남용 등에 대해서 30년, 또 국고손실에 대해서 12년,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3년, 토탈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45년을 구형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형을 살고 계시고요. 이 수사가 법과 원칙에 따라서 제대로 한 거다라고 이제 늘 강조를 하시거든요.
네.
지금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출마하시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45년을 구형했던 그게 지금도 나는 잘했다, 그게 옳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잘하고 옳은 일이고 뭐 잘못한 일이 아니라 양형 기준표대로 지금 잘 모르시는 모양인데 검찰의 그 재판에서의 구형도요, 양형 기준표에 따라서 다 구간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하게 돼 있습니다.
법과 원칙에 따라서 그대로 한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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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고요. 예. 예. 하여튼 법에 따라서 한 거다.
기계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거는.
법에 따라서 한 거다.
네. 법원도 역시 구간에 따라서 하게 돼 있고요.
그러면 우리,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러면 우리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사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정도 고생하셨으면 좀 댁에 돌아가게 해드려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럼 45년을 살아야 된다고 그러셨는데 지금은 사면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그거는 이제 재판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고요.
알겠습니다.
사면은 정치적인 문제 아닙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먼저 <clears throat> 우리 유승민 후보님께 정책에 대해서 하나 간략히 좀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그 일자리를 이어주기 위한 그 육아휴직과 관련해가지고 저는 6개월씩 부부간에 늘려서 합계 3년, 부부 3년을 이제 공약을 했는데 우리 유 후보께서는 부부간에 각각 3년, 3년에서 이제 합계 6년의 그 공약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좀 보면은 <clears throat> 중소기업에서 이거를 제대로 쓰지 못하는 게 현실이고 또 여성의 중소기업 그 재직 비율이 여성 근로자 87%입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대체 인력 3년간 대체 인력 조성이 가능하냐. 그리고 결국 이게 연구 결과에 의하더라도 1년 6월이 넘어가면 결국은 경력 단절이 오기 때문에 3년간 이렇게 하기 어렵다는 것이 현실이고요. 거기에다가 자영업자 비정규직처럼 고용보험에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은 부모보험이라고 해가지고 다시 3+3의 육아휴직을 말씀을 하시는데 이 자영업자 비정규직을 이 사람들 고용보험에 지금 자영업자 1%도 가입을 안 했는데 이걸 부모보험에 가입을 시켜서 이렇게 그 3+3의 육아휴직을 하는 것 자체가 저희들이 좀 현실성이 없고 좀 이해가 안 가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방금 이야기 나왔습니다만은 합계 출산율이 원래 이제 0.8 이하로 떨어져서 아마 0.78 정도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정말 지구상에 이런 최악의 저출산 문제를 겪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지구상에서 사라질 그런 위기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다른 나라 거 본받으려 그럴 게 아니라 우린 정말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세종시에 있는 공무원들은 거기는 합계 출산율이 OECD 평균하고 비슷한데요. 왜 그러냐면 공무원들은 아빠 엄마 전부 다 공무원 교사는 3년의 육아휴직을 쓰고 있습니다. 똑같은 대한민국 국민인데 왜 민간기업에 있는 사람은 못 그래 하느냐. 그건 우리 기업 문화도 바꿔야 되고, 거기에 정부가 진짜 중소기업의 경우에 이제 이게 당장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제가 중간에 죄송합니다만 대체 인력 문제를
대체 인력을 쓰기 위해서 정부가 지원을 하고 또 육아휴직 기간 중에 소득을 갖기 위해서 정부가 지원을 해야 되고요.
이게 3년간씩 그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 현실성이 있습니까?
3년이라고 제가 3년이라고 말한 거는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거는 쓸 수 있는 맥시멈이고요. 네. 그거는 이제 아이를 낳자 말자 영아 때, 그 다음에 아이가 1학년, 초등학교 1학년 학교에 갈 때, 또 고등학교 수험생이 될 때, 이거는 세 번 나누어서 쓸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예.
그러면 자영업자 비정규직의 부모보험 가입 제도가 현실성이 있습니까?
부모보험 가입 제도는 그거는 해야 됩니다. 네. 그거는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은 고용보험의 혜택을 못 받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국가가 일부를 부담하더라도 자영업자 소상공인들까지 부모보험이 돼야지,
이분들이 들어올까요? 이분들이 들어올까요? 보험 가입을 할까요?
그래서 국가가 지원을 해드리자는 겁니다.
아니, 국가가 어느 정도 지원해 주더라도 이 자영업자 비정규직이 고용보험, 부모보험에 들어와서 이런 장기간의 육아휴직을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거는 고용보험이 없는 나라가 선진국의 경우에 부모보험이라는 걸 만들어서 저출산 대책으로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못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